자, 첫 번째 경기 바로 이제 시- 시작이 됐고요.
어, 네. 지금 와이파이가 살짝 문제가 있어 보여가지고 선수들이 약간
자, 이거
네.
버벅버벅 하고 있습니다.
로사와 리코가 갈렸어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기서 리코를 쓰긴 하지만은 대회에서 그렇게 많이 쓰는 모습은 또 안 보여줬었는데 이번에 또 다른 생각들을 또 해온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렇죠. 어, 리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 벽을 생각보다 이용할 공간이 많은 맵이기 때문에 이제 또
네.
네네.
네.
에임에 자신이 있다는 그런 어, 필살기로 들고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게 하이스트 모드에서 좀 많이
네.
음.
나오죠.
그렇죠, 그렇죠. 수비로는 굉장히 또 좋은데 공격할 때 효율이 살짝 떨어지기 때문에 어, 부처 해설이 말씀해준 대로 잘 안 쓰는 모습도 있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피에스지는 어떻게 보면 좀 기동성을 중심으로 둔 브롤러를 뒀지만은 압도팀은 이제 로사를 넣음으로써 약간 탱커로 밀고 들어가겠다 그런 생각이 또 들거든요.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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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을 천천히 밀어 올리겠다 이런 느낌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천천히 좀 올리고 있는 또 그런 느낌이 드는데, 네.
그렇죠. 또 굉장히 특이한 게 어, 앱도, 압도팀의 로사가 센터에 부시를 쫙 깔아버리면서 어, 자신이 피를 채우기도 하고 발리를 숨겨준 역할을 지금 하고 있죠.
네. 네.
그쵸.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발리가 무너지면 다 밀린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센터 부시를 잘 활용을 해주고 있는 모습 굉장히 특이합니다.
실질적인 이제 딜을 넣을 수 있는 브롤러가 또 발리라는 것을 또 엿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발리 쪽에서 라인을 올린 팀이 진짜 저 센터 쪽에서 자리 잡아가지고 금고디를
네.
네.
계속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을 밀리면 절대 안 되는데, 그렇죠.
Apdo 쪽이 좀 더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발리들이 계속 들어가고요.
그렇죠. 지금 어떻게 플레이하는 거를 보면은 로사와 맥스가 상대방이 못 나오게 막아주면서 발리는 중앙에서 계속 프리 딜을 넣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네.
그렇죠. 와, 그리고 그 로사가 금고까지 들어가가지고 버텨주면서 어, 지금 압도팀 우혁 선수 발리가 완전 프리 딜하고 있거든요.
있어요.
한 번 더 지면 끝나요.
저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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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되면서 Apdo 팀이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그렇죠. 와.
그렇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세트 시작됐고요.
네, <laughs> 시작했고요.
어, 리코는 다시 한번 꺼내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양팀 다 지금 같은 조합으로 또 도전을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리코가 아마 로사 쪽으로 갈 겁니다.
네, 그렇다는 얘기는 네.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견제를 계속 해주면서 로사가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줄 거고요.
아, 그렇다는 얘기 이제 피에스지는 이제 조합적인 문제보다도 아, 우리가 실수한 게 너무 많았기 때문에 졌다 이런 식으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판단을 하고 동일 조합을 가져온 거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리코가 일단은 로사를 잘 막아주고 있는데
와, 네.
네.
여전히 라인은 살짝 밀리고 있어요.
네. 방금 전에 라인 유지가 되고 있다가 어, 압도팀의 맥스가 가젯으로 순식간에 들어가면서 발리를 집으로 밀어 넣었거든요.
네.
그것 때문에 이렇게 라인이 조금씩 밀려오고 있습니다.
또 저 모딩 선수는 또 굉장히 어, 경력도 돼 있고 어, 뭐 새로 이제 팀을 짜서 나왔는데 여전히 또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겠네요.
피에스팀이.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잘하는.
네, 지금 라인 형성 자체가 지금 피에스지가 너무 좋은 위치를 잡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이렇게 라인만 유지하면은 아까 반대의 현상이 지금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방금 이 대 일인데도 모딩 선수가 엄청 잘 버텨줬어요.
네.
팀원들이 나올 때까지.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맥스, 예, 쿱디스와 모딩 선수 좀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볼 수 있겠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라인을 천천히 올리고 있는 피에스지입니다.
그죠. 와, 모딩 선수 끊어줬고요.
딜을 좀 넣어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발리가 좀 더 중심적으로 라인이 밀리면 안 돼요. 지금 발리가 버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또 다시 한번 내리고 있는 Apdo.
네, 일단 피에스지 팀의 발리 궁이 터졌기 때문에 어, 압도팀 천천히 들어가야겠고요.
네. 자, 지금 발리 지금 자리를 잡고 압도팀이 자리를 먼저 잡았기 때문에 이대로 공격을 계속 퍼부을 수 있어요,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자리 완전히 잡았어요.
자리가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네, 이거는 어, 쿱제이스 선수가 맥스 싸움에서 살짝 밀리고 있어가지고 어, 압도팀한테 지금 너무 유리한 상황이에요, 지금은.
네. 맥스와 이 로사가 맥스 궁 쓰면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지금 날카롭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까다로워요.
자, 지금 라인 지금 여기서 밀리면은 다시 또 못 밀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네.
계속 버텨줘야 됩니다.
아, 리코 잘렸어요.
자, 딜 넣어주고 있는 우혁 선수.
그렇죠.
자,
어, 이거
자, 지금
모딩 돌고요. 그냥 같이, 같이 이제 맞딜로 가도 충분히, 예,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한 겁니다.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요. 네. 그렇죠.
지금 밀고 들어가나요, 이거를?
무시하고 지금 근거리 넣고 있어요.
자, 마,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지으면서 압도팀이 두 번째 세트도 승리로 가져가네요.
아. 네. 그렇죠. 아.
너무 잘하는데요?
이게 그만큼
네.
아.
또 준비를 많이 해, 해왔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세 번째 세트 압도팀이 이번 경기를 잡아낸다면 첫 번째 모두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지금 어떻게 보면 조합을 아무도 안 바꾼 게
<laughs> 그렇죠.
네.
우리 조합은 잘못되지 않았어.
그렇죠. 실력이 문제다.
이, 그렇죠.
서로가 같은 생각이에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여기서는 피에스지 이제 물러설 데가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두 번째까지 졌기 때문에 이번에 지면은 첫 번째 스코어를 먼저 이제 압도팀이 가져가게 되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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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압도팀 뭐 어차피 계속 이기고 있었으니까 조합을 굳이 바꿀 필요 없다 생각을 했던 것 같고, 피에스지 팀은 아니다.
네.
우리가 좀 더 피지컬적으로 가다듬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조합이다 생각을 해서 똑, 똑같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네네.
자, 중앙에서 저 작은 거인 선수죠.
네. 네네.
예, 저 작거라 흔히 이제 저희가 작거라 불리는데
네.
네.
작은 거인 선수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너무 잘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상대방이 라인을 못 올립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일단 끊어줬고요. 리코가 둘까지 끊어내면서
네, 아, 모딩.
자, 지금
수비는 안정적으로 됐어요. 어, 버리, 버리고 가나요?
자, 근데 모딩이 이제 그 솔딜로 넣는 것은 그렇게 데미지가 많지가 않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라인을 최대한 버텨줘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압도팀의 로사의 역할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방을 계속 잘라주면서 버텨주는 역할이 중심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못 들어오게만 버텨줘도 까다롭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라인은 올렸다가 이 로사랑 맥스 나오면서 같이 다시 밀리고 있고요. 어, 어.
자, 지금 포지션 자체가 너무 불안정해요. 압도팀이 좀 더 넓게 펼쳐서 잡아야 될 필요성이 보입니다, 지금.
그렇죠. 네.
근데 확실히 좀 라인을, 예, 로사가 일부러 리코 쪽이 아닌 반대쪽으로 잘 돌아가주면서 결국은 발리가 센터에서 딜을
네.
맞아요. 네.
넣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Apdo.
맞습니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이제 상성상 맞지 않는다면은 이제
네.
돌아야죠.
본의적으로 이제 스위치를 해가지고 위치를 바꿔가지고 이제 유리한 포지션으로 자리 잡는
그렇죠.
네.
그런 거거든요.
아, 네.
이게 네, 하이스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말씀 주셨던 대로 급박, 급박하게 흘러가는데도 불구하고 로사가 리코 쪽으로 안 가려고 굉장히 어, 치밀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네.
네.
계속해서 피해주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그 조던 선수도
그렇죠, 그렇죠. 할 게 없어진
네.
본인의 역할을 좀, 어, 잘 못해주고 있는 상황.
거예요. 네. 그렇죠.
우혁 선수 딜 넣어주고요.
할 게 없는 겁니다, 그대로. 네.
자,
그렇죠.
아, 이거 우-, 발리들
아, 이거 그대로!
어, 이거 어떻게 돼? 어떻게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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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어가면 끝나요.
그대로!
발리들 한 번만 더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아, 버텼어요, 일단.
어, 일단은 막아냈어요.
네.
자, 이거를 아, 피에스지 마지막 한번 뭔가 발리의 궁극기를 채워서 한번 폭딜을 넣어보겠다.
어, 피에스지 침착해야 돼요. 천천히. 네, 마지막 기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 리코,
자,
지금 밀리면 안
어, 근데,
데미지 어떻게 하나요?
돼요.
아, 근데 지금, 모,
밀리면 안 돼.
모자라요, 모자라요,
밀리면 안
모자라요,
모자라요,
돼요.
모자라요.
모자라요. 자, 이거 리코가 궁극기!
안 돼요. 아, 너무 아까워.
아, 결국은 막아내면서 압도팀이 첫 번째 모드를 승리로 가져갑니다.
네.
어?
그렇네.
자, 바로 두 번째 모드 암석광산 시작됐고요. 첫 번째 세트입니다.
네.
자, 일단은 어, 조합은 완전 달라요.
오, 네. 그렇죠.
진만 같은 상황에서 어, 일단은 피에스지는 페니와 파이퍼고요.
그렇죠.
저 지금 로사와 샌디를 꺼내들었습니다.
네, 피에스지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센터를 파이퍼로, 매복 스타파워를 든 파이퍼로 확실하게 잡아주겠다. 어, 하지만 압도팀 같은 경우에 어, 진으로 센터를 보면서 한방 그랩으로 역전을 가, 각을 보겠다.
네. 어.
이런 느낌으로
네.
음.
가져왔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보면 저는 피에스지의 이제 파이퍼 선택이 약간 의외인 게 뭐냐면은 이제 다른 brawler들은 가젯이 그렇게 좋은데 불구하고 파이퍼의 가젯은
네. 네. 아, 그렇죠. 엄청 안 좋죠.
아,
그렇게 좋은 평가가 안 받고 있거든요, 솔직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가젯이 없이도 <laughs> 지금 센터 진을 두 번이나 끊어주면서 보석을 다섯 개까지 지금 챙겨주고 있거, 있거든요.
파이퍼. 저 앞선 인터뷰 때 나왔던 조던 선수가
네.
네.
그렇죠.
그런 모습 보여줬는데 바로 그냥 작은 거인 선수 바로 뺏어오죠.
어, 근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게 그림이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은 이 보석이라는 게 원거리 brawler가 먹어야 근접 brawler가 가서 막아주면서 잡을 텐데 지금
네. 음, 네, 그렇죠.
네.
로사가 다섯 개를 먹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로사가 몸을 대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부담이 되거든요, 분명히.
그렇죠.
자, 그렇다라면 어, 먼저 어, 열 개의 보석을 모으고 도망가는 그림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긴데,
네.
네.
그렇죠.
자, 일단은 아홉 개, 세 개, 압도팀이 보석을 좀 압도적으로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거 하나 먹은 거 신중해야 돼요. 진 그랩 준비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네, 지금 위험해요, 지금.
자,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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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꿉디에이스가 기다리고 있는데 도망가요, 도망가요.
어, 먹을 수 있어요? 어, 먹었어요. 네.
자, 이제 방어 시작에 십오 초가 남았는데 여기서 막으면 이기는 거거든요.
와, 끌어가지만
자, 여기서 풀숲 안에 숨어 있었던 작은 거인 선수가 두 명 끊어주고요.
그렇죠. 저희 예상과는 다르게 작은 거인 선수가 빠지지 않고 라인을 그대로 유지해주면서 다가오는 원거리 brawler들 두 명을 그냥 잡아버렸거든요.
네.
마무리됐습니다. 첫 번째 세트를 압도팀의 승리를 가져가요.
네. 아, 그렇죠.
잘하는 것 같아요.
실력적으로 이미 압도를 해버려가지고 어, 굉장히 좋은 플레이 보여줬습니다.
네.
이번, 네.
어, 근데 지금 모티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샌디 대신에 이제 모티스로 살짝 변경을 해봤고요.
모티스 어떤가요?
와, 모티스는 정말 손에 달려있죠? <laughs> 그냥 모티스는 손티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진짜.
<laughs>
네.
모티스의 가젯 능력이 어, 좀, 좀 약간 저는 좀 제 개인적으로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그 기준에서는 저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네.
네.
어, 네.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이 모티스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어요?
어, 오, 예.
두 명을 가젯으로 잡았는데 약간 이런 용도예요.
그렇죠.
뭐냐면은 이 모티스가 첫 번째 공격은 상대방에게 접근하기 위한 용도로 쓰고
네.
그렇죠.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를 상대방 데미지를 주는 용도로 쓰는데 항상
그렇죠.
네.
데미지가 애매하게 남아요. 피가.
네.
네.
그거를 보완해주는 게 가젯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은 가젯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그쵸.
가- 모티스의 가젯이.
네.
그렇다라면 어쨌든 간에 그 마지막에 부족한 딜을 채워주는 것이다
네.
네.
라는 건데 가젯은 세 번 이상 못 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것들도 분명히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거의 모티스가 적진을 휘저어주면서
근데 이제
와, 근데 우혁
와,
네.
선수.
<laughs>
야, 바로 또 이 작은 거인
그렇죠.
<laughs> 퍼포먼스로 상대방 기지에다 풀숲을
선수 상대의 기지에다가 그냥 <laughs> 가제
그렇죠.
깔아줬어요.
써버리고요.
잔디나 뽑아라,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야, 우혁 선수가 진짜 엄청나게 활약을 하면서 압도팀이 두 번째 세트도 가져갑니다.
그렇죠. <laughs> 네. 와, 그냥 압도해버렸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픽이 또 바뀔 수도 있다.
자, 모티스를 또, 예.
네, 그렇죠. 그래서 픽을 바꿔왔죠.
아, 팸이 나왔어요.
네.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모티스 카운터를 그대로 들고 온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압도팀도 그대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팸으로.
팸으로. 네.
자, 근데 브록과 어, 페니. 어, 조합은 좀 확실히 느낌이 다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흡디에스 선수가 이제 진 대신 타라로 가져오면서 사이드를 마크를 하려고 하는데, 타라의 가젯을 이용해서 로사가 부시에 숨어도 어디에 있든 보겠다, 이런 능력을 가져와 봤는데 지금 라인 밀리고 있죠?
그렇죠.
자, 지금 오른쪽에 로사를 빨리 정리하지 않으면은
네.
네.
이게 진짜 잡을 수 없는, 걷잡을 수가 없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자, 타라의 이런 어, 가젯 능력을 활용해서 볼 수는 있지만 여전히 이 작은 거인 선수가 어, 부시 안에서 굉장히 까다롭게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자, 지금 이거 잡아야 되는데 지금 보석을 너무 많이 주고 있거든요, 압도팀에게.
어, 그렇죠.
계속해서 어, 이 로사가 압박을 하면서 우혁 선수가 보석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우혁 선수와 진 선수, 모딩 선수, 진 선수 둘이 붙어 있으면서 계속 체력 회복을 하고 있거든요.
땡겼고요.
네.
네.
네, 또 이 어, 팸의 최근에 그 가젯 능력까지 한다면 거의 뭐 좀비 수준 아닙니까?
그렇죠. 좀비죠, 좀비. 그렇죠.
안 죽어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저 진의
네.
어.
스타파워를 활용하는 것 자체가 이제 팀원 간의 거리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거를 활용을 잘해주고 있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네. 그렇죠. 이거 타라 살아서 못 나가거든요, 이거.
네.
또 끌려가고요.
아, 이걸 다시 한번 땡겨주고요.
어, 하지만 바로 잡히죠.
자, 하나를 더 먹어주면서 열 개를 맞춰주는 압도팀. 다시 한번 도망가고요.
그렇죠.
이거 팸이 있으면 아, 이거 뺏어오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어렵죠, 이거는.
그렇죠.
네.
상대방의 진이 끌어야 그나마 좀 안전한 위치까지 올 텐데
네.
그렇죠.
지금
어, 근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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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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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거 한 번, 한 번, 한 번!
어, 잡히나요? 근데 이건 여기서, 여기서 잡힌다 해도
어, 일단 한번 막아냈어요. 네, 못 도망가는 게 문제죠.
막아도 막은 게 아니에요,
못
네,
이게.
도망가는 게 문제예요.
안 돼요. 네.
로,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로사가 먹으면은 그냥 끝났다고 봐야
네.
그렇죠.
돼요, 진짜로.
로사.
못 잡아요, 저거는.
자, 자, 로사가 먹었고요. 말씀하신 로사.
와, 모딩 끌고 가고요.
자, 부시에 숨어서 안
네.
타라 잘리면 이거 희망 없죠.
죽죠, 안 죽죠.
그렇죠.
오면은 그냥 바로 가젯으로 밀어버리는 모딩.
그렇죠. 와, 오늘 압도 선, 압도팀
와.
일 마무리 되면서 압도팀이 두 번째 모드도 깔끔하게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니,
피에스지 팀에서 아마 데릴이나 셸리를 가져오지. 어, 역시 로사를 생각해서 셸리를 가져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어, 조던 선수가 셸리를
아,
네, 셸리 꺼내왔습니다.
꺼내들었는데,
이렇게 되면 픽 자체가 그렇게 좋진 않은데요, 피에스지가.
그렇죠.
네,
반대로 또 압도팀이 이제 <laughs> 로사 없이 원거리 세 개를 가져왔기 때문에 지금 오늘 픽에서 완전 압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정말
네.
그렇죠.
찰떡궁합이라고 할 수 있는 진가타라를 가져왔어요.
네.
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피해복을 계속 주변에서 주면서 지금 라인 내리려고 지금 살살 준비 중이거든요, 이게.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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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타라 이인궁 들어가고요.
들어가요!
와, 압도 이거 바로 그냥 걸어 들어가겠는데요.
아. 진 그랩도 있거든요. 진 그랩, 그렇죠.
막을 수가 없어요!
마무리!
와.
첫 번째 골을 성공시키는 압도팀.
소름 돋게 잘합니다 오늘 정말 압도팀.
너무 좋은데요.
와, 너무 잘하고 있어요.
그렇죠. 와, 앞에 있는 통 세 개를 부셔버리면은 골이 그만큼 들어갈 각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렇죠. 다음 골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네.
자, 우혁 선수 옆쪽으로 돌았던 거 끊어주면서 자, 이제 체력도 회복을 하면서 전진을 하고 있는 압도팀 또다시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진이 핵심이에요. 진그랩에 한번 끌리면 잘리고 시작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지금 압도팀은 전반적으로 치유 관련 회복 스타파워를 가져오면서
네.
네.
라인이 무너지질 않아요. 라인을 계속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피에스지 지금 조합에서 굉장히 밀려요.
어, 이거, 이거 들어가나요? 이거 들어갈 것 같은데요,
들어가서 들어가요.
이거 그냥 자, 일단은 셸리가 나오면서
이거!
와, 그랩으로 셸리 가리하러 갔어요.
아, 그랩으로 땡기면서 걸어서 걸어서 걸어서
들어가요, 이거!
들어가나요? 와.
아, 던지고 잡는 우혁의 센스로 첫
와!
아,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압도팀입니다. 바로 두 번째 세트 시작됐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똑같은 조합으로 경기가 펼쳐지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지금 샌디가 나왔어요.
이번에 피에스지는 샌디가 나왔어요.
그죠?
네.
네. 자, 압도팀은 같은 조합, 상대팀은 샌디로 바꿨고요.
네, 어, 또 가젯으로 밀어내면서 피해 회복해주고요.
자, 지금 서로 한 명씩 잘린 상황이고, 라인 자체는 지금 타라가 내려가는데요, 이거 지금?
위험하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어, 근데 샌디 컨트롤 잘해주면서 타라 잡아냈습니다.
자, 어, 샌디.
네.
샌디 뭐 최근에 좀 어느 정도 너프가 된 상태이지만
네.
그렇죠.
여전히 기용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이거 여기서 잘 맞고 한 번에 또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상대 모두 다 긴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샌디 궁 있을 때 잘 활용해봐야죠. 그렇죠. 끌어오면서 일단,
아, 모딩 근데 좀 약간 과감하게 한번 들어봤는데 잡혔고요.
그렇죠. 일단 박스는 끊어냈어요.
네.
부셔냈어요. 다.
그렇죠. 저 통 세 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네. 그죠. 굉장히 중요하죠. 저게. 저것만 부셔놓으면 골 넣기가 훨씬 수월해지기 때문에
네.
네.
네, 일단은 피에스지 팀 상황은 좋습니다.
자, 양팀 진이 총알이 장전됐거든요, 지금. 누가 먼저 끄냐 이 싸움이에요, 지금.
어, 빗나갔고요.
야, 지금 정신없이 자, 상대방 이제 어, 장은권 선수도 한번 그랩을 땡겨오면서 아, 근데 밀리고 있습니다.
네. 어, 밀려요.
압도팀 이번에는.
이거 바로 들어가요.
막아야
센터 비었기
자, 궁극기
돼요, 이거!
때문에 궁 피해주고.
아, 궁극기도 잘 피하고 있는 피에스지.
그렇죠. 바로 들어가나요? 바로 들어가나요?
이거 그냥 들어가겠는데요.
패스하면서 아!
아, 이거 진으로 한번 밀어봤지만 어, 근데 이거 모딩이
와!
이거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어, 치고 나가요.
치고 들어가네, 치고 들어가네요.
그냥 그냥 가요.
치고 가요, 이거!
메시가 메시 메시 메시.
그냥 가요. 와!
와, 이거 치고 달리기! 모딩!
가젯을! 가젯을 정말 활용 잘했어요.
이야!
와!
이거는 진짜 실제 축구에서 나오는 소위 치달!
그렇죠. 치고 달리기. 치달이죠.
저희 그 차두리 선수가 잘했던 치달!
네.
치달이 여기서 나옵니다.
포지션도 차두리 선수 포지션이에요.
<laughs> 어!
<laughs> 풀백. 네. 와, 소름 돋네요.
아,
와.
이야, 이거를 모딩의 개인 그런 피지컬로 예,
네.
네.
슈퍼플레이로 그냥 극복을 해버리는 압도팀. 이거 진짜 피에스지 팀 멘탈 부셔지겠는데요?
그렇죠. 이거는 바로 두 골까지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 또! 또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
갈
세 명,
또
것 같은데요?
세 명, 삼 대 일, 삼 대 일!
들어가요!
가는데요?
골! 마무리되면서 압도팀이 두 번째 세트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세트 바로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네.
자, 어떻게 보면은 되게 피에스지 입장에서 자존심이 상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원거리 넣어도 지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정도면 거의 병 느낄 거예요, 이제 슬슬.
그렇죠.
네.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심리적으로 압박이 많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이거 지금 들어갈 만한데요, 이거?
와.
아, 이번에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냥 뭐예 바로 그냥 어, 골을 만들어내고요.
들어가요, 들어갔어요, 이거는. 네, 그렇죠. 네.
조합을 그냥 아예 똑같은 이제 미러 조합으로 갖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이 상황에서까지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피지컬적으로 차이가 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죠.
네.
네.
자, 지금 타라가 전판 같은 게 지금 골 먹힌 거는 타라가 데스 그랩이라 그러죠.
네.
이 데, 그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궁극기를 써가지고 팀원들 모두 죽인 건데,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역으로 이인궁 당했죠. 그렇죠.
자, 작은 거인 선수 살짝 던져놓고 가젯으로 밀면서 체력 채우고요.
와, <laughs> 그랩으로 가젯으로 밀어냈고요.
어, 그래도 꿉디에이스.
네.
언제나 꿉디에이스 선수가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막아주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직 포기하진 않았어요.
네, 지금
피에스지 팀도 그래도.
그렇죠.
네.
잘 버텨야 돼요, 지금.
그렇죠. 어, 잘 끊어냈고요.
자, 타라 궁극기 완료, 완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거 그냥 밀고 들어간다.
아, 타라 궁극기 너무 소극적으로 썼어요.
다시 한번 모딩이 막아내고요. 자, 작은 거인 선수.
이거 끊어낼 수 있나요?
너무 애매해요.
아, 네. 그렇죠.
자르는 게 들어갈 거면은 확실하게 자르고 들어가는 했는데 다 애매하게 잡았기 때문에 지금 골이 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계속 압도팀이 부활해 오- 나오면서 수비할 시간을 벌어주는 거거든요.
아,
네.
그렇죠.
여기에서 일단 그랩으로 한 명 잘라주고 있는 압도팀.
그렇죠. 다시 모딩 선수 치달 준비할 수도 있어요. 사이드에서.
자, 지금 여기서 밀리면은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는 피에스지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그랩, 어, 좋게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 좀 살짝 위기입니다.
지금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압도팀.
지금 피에스지.
넣어야 돼요. 무조건 넣어야 돼요, 여기서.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이거를, 이거를, 이거를 오므로 들어가면서 일단은 일 대 일 상황까지 피에스지 만들어냈습니다.
무조건 넣어야, 몸으로 들어가야죠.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와,
아, 이거 근데 시작부터 지금 압도팀 포지션이 이렇게 벌려 사격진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네.
하지만 피에스지는 몰려 있어요. 센터 쪽에. 뭐 이러면 위험하거든요.
자, 지금 라인, 어, 여기서 갑자기 무너지네요, 이거?
어, 어, 들어가네. 어,
와, 모딩 선수가
이거!
아,
한번
골
들어갔어요.
노려보려고
그러니까 네.
들어갑니다.
했지만, 오!
어, 오,
와, 이거는 좀 약간 아슬아슬했는데요?
아슬했어요. 네.
네.
항상 연패에 몰려 있다가 탈출하기 시작하는 팀이 또 잘할 때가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이제부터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픽은 아무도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렇죠. 양팀 모두 다 스타파워도 똑같고요.
어, 이거? 아직, 아직, 아직. 지금. 지금 위기예요, 지금.
오, 이거 네.
또 피에스지 또 흔들립니다, 지금.
또 몰려요, 또.
네, 자, 우혁 선수. 자, 그랩 땡겼고요.
아, 그랩 좋았고요. 네. 이거 들어가죠, 이거는 이러면?
자, 궁극기 이러면은,
이거 가제서 한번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몰라요, 이거?
자, 그냥 이거 그냥 무시하고 앞쪽에서, 아, 한번 살짝 밀었지만, 오, 다시 한번.
어, 지금 그랩도 있고요. 와, 가젯으로. 아! 와!
야, 이거를 앞쪽에서 진이 살짝 맞아주면서 타라가 들어갔었는데,
가젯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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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가젯으로 밀어버렸죠?
그렇죠, 그렇죠.
아, 저 부분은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은,
와. 네.
네.
저라면은 그냥 진작에 앞으로 차고 때리다가 어차피 궁극기를 쓸 거 아니에요, 가젯을.
네. 그렇죠.
네.
그거를 잡아서 뺏고 넣었으면 됐지 않았을까.
아, 그런 뭔가 좀 치밀함, 아, 이런
아, 살짝 아쉽죠. 네.
네.
것들이 좀 부족했고요.
네.
서로 궁극기 써주면서 타라는 잡혔고, 자, 여기에서 모딩에게 이제 패스가 된다면 바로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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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이거를 또 다시 한번 골!
와, 들어갔어요. 와, 와. 와!
자, Apdo 첫 번째 골 성공시킵니다.
이거 이거 방금 모딩 선수가 자기 밀릴 거 알고 있었어요.
맞아요.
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바로 공줄 준비가 돼 있었던 겁니다. 와,
그렇습니다.
와, 진짜.
계산이 거기까지 돼 있는 거거든요.
엄청난 실력을
그렇죠.
와, 소름이 돋습니다, 정말.
보여주고 있는 모딩 선수, 세계 무대에 섰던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어, 끌려가지면 좋지 않아요, 그렇게.
들어갑니다, 이거!
자, 골을 성공시키면서 압도팀이 결국은 이 브롤볼 모드까지 승리를
<laughs>
가져옵니다. 네.
가져가면서 삼 대 영으로 그냥 승리를 해버리네요.
타라선 지금 부처 선수도 말을 잇지 못하고 있는데 마지막에 우혁
네.
네.
선수가 이인궁을 쓰면서 아껴왔던 에모를 공격용이 아닌 바로 공을 잡고 슛으로 넣어버리는 그런
그렇죠.
자,
슈퍼플레이.
그 어떻게 보면은 압도팀은
여기에서
네.
삼월달 이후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피에스지는 역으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진짜로.
네.
나 물어보고 싶어요.
<laughs> 그렇죠.
아, 여기에서 아,
여기서 이인궁 넣고 바로 슛을 해버렸죠. 네.
네.
끌려가는 동안은 공을 못 줬거든요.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네, 그렇죠.
예. 자, 이런 장면이 어제도 좀 나오기는 했었습니다.
와. 네,
이
네.
아, 네.
던지면서, 그러니까 타라가 확실히 이 브롤볼에서는 어, 굉장히 좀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네.